아니, 저기 못 돌아가서 쫓아는 거야.
와, 윤슬 봐라. 윤슬 겁나 예쁘네.
커피숍이 어디 있어?
아, 뿔소라.
응, 산락 저래요, 산락.
응.
5분 남은 산다.
뿔소라네.
3만 원 3만 원 하라. 10,000원. 3만 원 10,000원.
저거, 군수. 군소, 군소.
여기요?
아니, 저 안에.
여기도 있고 저 안에도 있던데. 위로 가나?
어.
아니, 우리 안 찍어. 우리 얼굴 나오면 모자이크 해줘야지. 필터가 비워도 카페인데.
확대해줄게, 확대.
아, 네. 하늘이 너무 예쁜데? 응. 사진 찍었는데 구름 한 점이 없네?
원래 이거 있잖아.
정아.
뒤에 차 여기 있어.
텐트 사러 가는 거 맞아? 들어가 살 뺏고 올 거지? 아, 대답 좀 해봐. 너 설마 못 쓰니? <laughs> 왜 다 말을 못하는 거야? 너네 서울말 못 써?
내 서울말이야.
어. 어.
네가 한 말을 들어봐.
맞는데?
맞는데?
유튜버 너도 한번 해봐봐. 너도 이제 유튜버 되려면 <laughs> 서울말 써야 되잖아.
아, 진짜.
지혜 얼굴에 사투리 쓰면 사투리 아니, 사투리 쓰면.
언니야, 사투리 쓰면 안 돼. 이게 못 올려. 못 올려.